설악산과 오대산 등에서 상록 침엽수인 분비나무가 말라 죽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푸른 잎을 자랑하는 상록수가 잿빛으로 변하고 있는데 이유가 뭔지 이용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발 1421m 오대산 두로봉입니다. 잎이 지고 가지만 남은 나무들이 앙상하게 서 있습니다. 높이가 20m 이상 자라는 상록침엽수 분비나무입니다. 뿌리가 뽑히거나 몸통이 부러진 나무도 있습니다. 설악산과 소백산에서도 고사한 분비나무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살아있는 나무들도 잎이 붉게 타들어가며 고사 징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보기가 좋은데 저렇게 죽어가는 거 보면 자연이 파괴되는 거 보고 가슴이 아픕니다.
오대산과 설악산 조사구역 내 분비나무 고사율은 최대 70%가량, 10그루 중 7그루가 말라 죽은 셈입니다. 지리산 구상나무는 고사율이 80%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고산대의 깃대종이라 할 수 있는 침엽수들은 미래에 멸종의 단계로 이르지 않을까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겨울철에 온도가 높아지고 강수량도 적어서 봄 가뭄이 일어나는 등 기후변화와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해 전국 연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았고 강수량은 적었습니다. 추운 지역에 사는 분비나무 등 백두대간 상록 침엽수들이 지구 온난화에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SBS 이용식입니다.